어? 잠깐만, 왜 command가 원래 이러지 않았잖아. 아, 원래 이랬나? 그립을 푹! 야, 근데 솔직히 이 게임 씨, 여기 있는 거 시점부터 게임 아웃 아니야? 어? 여기 시점부터 game over잖아. 아이씨, 뭐 이딴 게 다 있어. 나는 주인에게 먹히기 위해서 갈 거야! 이거냐? 됐어. 아니, 근데 여기 스테이지가 내가 처음이라서 목표를 모르겠어. 아. 보일러라고? 넘어와. 아니, 그래, 돌아, 돌아. 끌까? <laughs> 끌까? <laughs> 오! 야! 각이 안 나오는데? 자, 보일러라 했는데, 보일러가, 저거? 이거 어떻게 가? 잠깐만. 아니, 뭐야, 이게 잔디깎기 이거 아니고? 요거 보일러라고? 아니, 잠깐만, 그러면 어떻게 가야 돼? 아니, 가는 길이 있어? 내가 가려했던 게 이 잔디깎기 요거였거든? 근데 이거 저거 가려면은, 철제 샤시 위에 길이 있긴 있구나. 그러니까 이거 올라가서, 여기 검은 거, 아, 마우스가 안 보이네? 검은 여기를 타고 그 옆으로 넘어가서 여기에서 내려와서 보일러를 타야 된다고? 암담하다, 암담해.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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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친. 아우씨! 야, 무적모드 켜고 가도 못 깨겠다, 씨. 아, 깨기야 깨겠지, 시간이 걸리면.
무적해 없겠다고? <laughs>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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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꿀렁꿀렁. 아니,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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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쳐버려. 쳐! 아, <laughs> 지지제님 왜 빵 끼니까 오시는 거예요? <laughs> 어디서 빵 냄새가 났나? 으아! 아! 아씨, 잠깐만요. 이거 뭐야? 다 비켜! 비켜! 나이스! 유! 폭신, 폭신. 이게 어디 봐도 제 빵이야! <laughs> 빵 킨 지 10분? 5분도 안 됐어요. 정확한 타이밍이야. 진짜, 빵 킬실 때 100% 있으셨어. 와, 대단하다. 아니, 이제 킹오파를 하고 끝내고, 아, 이제 뭐 혼자서 뭐 할까 해서 몬헌하기 좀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아씨, 둘러보고 있었는데, 아씨, 마침 또 이 똥게임이 보이네. 오이, 오이. 자, 넘겨. 움직여. 야, 왜 안 움직여? 안 되겠어. 내려갔다가 게이지 채우고 다시.
아, 격게임 이미 했잖아. 요씨. 근데 보일러를 어떻게 키냐? 일단 가려면은 여기 키보드를 타고 저기로 가야 되네요. 아, 비켜! 비켜! 오예! 자식! 나를 죽이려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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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비켜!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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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키보드! 야, 키보드 정신 차려. 가만히 있어. 너 움직이면 안 돼! 야, 비켜! 저리 꺼! 쳐! 치란 말이야! 이 새끼야! 치라고! 치라고! 아, 아이씨, 반동. 반동! 자, 표지판. 많이 왔는데? 아니야, 꼈다, 꼈다, 꼈다. 뒤집어. 아니야. 여기서 뒤집으면서 반동. 잡어. 오케이. 오케이. Yes. 이제가 위험한 것 같아. 킹오프 할 때보다 손에서 땀이 더 많이 나. 이번 때.
아, 어우, 좋아요. 아이씨, 이거 공구통. 서! 서! 이쪽으로. 그렇죠. 그렇지! 넘어가! 아, 저거 모자른가? 할 수 있어! 아, 근데 보일러 어떻게 키냐? 버튼은 어딨어? 오케이! 켜! 보일러, 이거, 아, 잠깐, 이게, 확대 좀 안 되냐? 아이씨, 위치를 잘 안 보여. 보일러 키는 걸, 뭐, 까먹었다고? 야! 오, 네. 아, 됐는데. 아, 이거 모자라? 예? 예? 와! 뭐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길이 어디야? 아니, 그리고 맵에 지금 잽이 안 보였거든? 아이, 야, 테이프 저리 꺼져. 뭐야, 여기 가라는 곳 아니었어? 보일러가 저쪽인가?
야, 뭐가 자꾸 붙어! 이거 왜 붙은 거야? 어우, 어우, 땀나. 뿅! 오씨, 안 깨져? 저쪽으로 떨어지는 게 날래나? 에. 아, 간다! 간다! 아, 잠깐, 몰라. 이거 버튼 여기 같아. 온! 오케이! 어! 어, 탄다, 탄다, 탄다! 잠깐만, 좀 움직여. 살짝. 살며시. 좋아! Yes! 아, 이거 되게 쉽게 겠다, 이번 판. I'm a toast! 가든? 자, 한번 쭉 보고요. 어디로 가야 돼? 빠밤 빠밤. 자동차 히터라고? 자동차는 또 켜야 되는 거 아니야? 누구냐, 여기다가 빵을 놓은 녀석은. 집 따윈 치워.
어쩌지? 뭐야 이거 설마 이거 화분을 타고 넘어간 다음에 저 벽을 타고서 넘어서 저 현관 문 위를 거쳐서 자동차로 간 다음에 자동차 안으로 들어가라는 이건가? 예라이씨! 야 흙이, 야 이 빵에 흙 묻었는데 이것도 안 가면 돼. 이거 판정이 있다고요 이씨. 달아! 4번! 안 다냐? 모자르네? 잠깐만. 방 설정 좀 바꾸고. 아, I am bread. 나는 빵이다. 대단한 게임이야. 한글로 나와. 유튜브에서. <laughs> 트위치는 무려 아이콘까지 있어. 대단한 게임이야. 여기를 건너라고? 아, 됐는데! 나는 까르봉. 포기를 아는 남자지. 아! 치워! 오! 아니, 야, 하필 또 와도 이쪽이야. 다시 할까? 유!
아! 요! 요요요요요. 오이! 잠깐만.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아까 그 두 번째 전, 그러니까 이쪽 방향이 맞다고? 어떻게 가, 여기를? 내가 가려고 했던 방향은 이쪽, 그, 뭐야, 지금 여기로 올라가서 벽을 타고서 저기로 넘어가는 그걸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요? 네, 저럴 줄 알았다. 네, 저럴 줄 알았다. 저 녀석. 아이, 미친, 왜 글리 돌아! <laughs> 와. 아, 이거 화분 하나 넘는데 이렇게 자꾸 데미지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아니, 어떻게 넘어가야 돼? 이걸 뭐 반동 타고서 이거 점프를 해야 된다는 얘긴데 이게 쉽나? 움직여라. 가라.
어우, 이거 어떻게 해? 아! 빰바밤 빰바바밤 빰바바밤. 아, 이런 식인데. 아, 내일 9시 일어나야 되는데. 아씨. 좋아. 여기 야, 잠깐만. 야, 씨, 이거 흔들리네? 안동. 야, 저쪽으로. 해바라기 저쪽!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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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로데오. 로데로 가자. 한 번만 더! 흔들어주세요. 아이, 꺾여. 줄기야, 꺾여라. 흔들, 흔들.
지금이야! 땅! 어! 아, 제발요. 아, 어떻게, 그게 공중이야. 블로킹! 아, 전판을 진짜 너무 빨리 깨긴 했어. 아, 이상하게 할 정도로 쉽게 깼어.